예, 강구조 연결 방법에는 용접 방법과 이것도 아주 시험 보기 전에 내가 딱 난다고 막 했는데 났어. 그죠? 예, 강구조 연결 방법은 뭐 길게 얘기하면 되겠죠. 예, 한 십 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어, 문제 몇 번이죠 이게? 어, 문제 사 번. 강교에 이거 문제 내면 이거 잘못된 거예요. 현장 이음의 종류와 시공시 주의사항 수시 이렇게 한 거예요. 예. 요거는요, 용접 이음이 있고 그 다음에 고장력 볼트 이음이 있어요. 그래서 용접 이음은 맞겹 뭐가 있어요? T 뭐가 있고요. 이거는 마진이 있죠. 마진. 이거만 쓰면 돼. 그래서 맞대기 이음이 있고요. 맞대기 이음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맞대서 이렇게 이으는 걸 맞대기 이음이라 그래요. 겹이음이란 건 뭐냐면요, 용접을 할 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무식하게 이렇게 하는 걸 갖다가 겹이음이라 그래요. T이음이란 건 뭐냐면요, 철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T자 모양으로 이렇게 용접해서 만드는 걸 T이음이라 그래요. 모서리 이음이라 그랬나요? 이거는 이걸로 얘기하는 거예요. 이렇게 부재가 있으면 요거다다 딱 뭐 이렇게 요걸 갖다가, 그죠? 이건 마찰 이음이라 그러고요. 근데 이건 뭐예요? 지압 이음이라 그러고요. 요거를 갖다 무슨 이음이라 그래요? 인이 뭐예요? 인장이요? 예, 인장이음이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공주의사항이라는 건 뭐냐? 용접 시공주의사항 쓰는 게 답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는요, 어, 볼트를 뭐 조이는 방법 쓰는 거예요. 조이는 방법. 그죠? 그래서 여기 있는 이거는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죠? 강교에 뭘 쓰는 게 답이에요? 가조립하고 지조립할 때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이 바로 요거의 주의사항이에요. 근데 답 써온 거 보니까 잘 썼던 것만 하죠. 에? 아, 요거 뭐 딱 찍어서 그냥 그대로 탁 나버리니까 어느 정도 여기 땅 준비가 된 사람은 이틀 전, 삼 일 전에 알려줘도 그냥 잘 쓰더라고요. 평상시에 총알 준비만 돼 있으면은, 그죠? 예, 하루 전에 알려줘도 다 쓰더라니까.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.